네, 이번 시간에는 법을 준수해야 하는 까닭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생활에서 법을 지키지 않는 경우 몇 가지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원산지 표시 위반에 대한 것입니다. 우리가 먹는 식재료 중은, 식재료 중에서 대부분은 국산이 수입한 것보다 비싸게 팔립니다. 그래서 장사를 하는 사람들 중에 값싼 수입품을 비싼 국산으로 속여서 소비자들에게 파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이거는 자신의 경제적 이익을 위해서 법을 위반하는 경우입니다. 그리고 금연구역에서 흡연을 하는 것도 법을 위반하는 경우입니다. 네, 피씨방이라든지 아니면 어, 병원 같은 건물, 그리고 길에도 금연구역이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담배를 피는 사람들 중에는 자신이 그냥 편하기 위해서 그 흡연구역까지 가는 게 귀찮아서 금연구역에서 담배를 피는 경우가 있죠. 이렇게 담배를 피게 되면 다른 사람들에게 굉장히 불쾌한 느낌을 주고, 그리고 담배를 피지 않는 사람에게 간접 흡연을 하게 돼서 건강에 해롭게 하는 피해를 주게 됩니다. 세 번째는 음주운전입니다. 여러분들 가끔 뉴스에 음주운전 사고에 대한 것이 나오는 것을 본 적이 있을 겁니다. 네, 이 음주는, 음주, 음주운전을 하게 되면 사고 발생 가능성이 매우 높아지게 되고, 사고가 났을 경우에는 다른 사람의 생명이나 재산에 큰 피해를 입힐 수도 있습니다. 물론 자기 자신도 크게 다칠 수 있겠지요. 네, 절대 위반하면 안 되는 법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불법 주정차가 있습니다. 네, 운전하는 사람들이 멀리 주차장까지 가기 힘들거나 또는 근처에 주차장이 없을 경우 이렇게 길가에 주차를 하게 되는데, 지금 이 사진을 잘 보면 여러분 바닥에 빨간색으로 칠해져 있죠. 근데 여기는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특히 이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불법 주정차를 하게 되면은 네, 지나다니는 도로를 건너는 어린이들이 보이지 않아 교통사고 위험이 매우 높지요. 네, 자신들이 편하기 위해서 다른 사람에게 이렇게 피해를 줄 수 있는 행동들은 하지 않는 게 옳은 것입니다.
그리고 학교폭력도 있습니다. 학교폭력 예방법이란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학교폭력을 하게 되면은 만약에 때렸을 때는 폭행이 돼서 형사소송법에 의한 네, 형사법을 위반하는 경우도 됩니다. 가해 학생들은 대부분 장난이었다라고 하는데 피해 학생들에게는 절대 장난도 아니고 재미가 있는 것도 아닙니다. 단지 나를 괴롭히는 폭력일 뿐입니다. 여러분들 절대 하면 안 됩니다. 네, 다섯 가지 어, 경우를 한번 살펴봤고, 그럼 법을 지켜야 하는 까닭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 백이십삼 쪽입니다. 자, 먼저 네, 최신 영화를 불법으로 유포한 이십 대 처벌 위기라는 제목의 신문기사를 읽어보도록 하세요. 네, 다 읽었습니까? 아직 못 읽은 친구가 있으면 영상을 잠깐 멈추고 네, 천천히 읽어도 괜찮습니다. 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신문기사의 이십 대 남성이 잘못한 것은 무엇인가요? 그렇죠. 영화를 불법으로 다운받아서 그 다음에 다시 인터넷에 불법으로 올린 것입니다. 영화 제작사의 허락 없이 누리집에 최신 영화를 올렸습니다. 자, 이 이십 대 남성이 한 행동으로 어떤 피해가 생겼을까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다 생각했습니까? 네. 영화 제작사, 영화 제작자에서는, 제작사에서는 많은 돈을 들여서 영화를 만들었는데 사람들이 돈을 내고 영화를 보지 않겠죠. 그렇게 되면 영화 제작사는 돈을 벌지 못하게 될 겁니다. 네, 영화 제작사는 이런 피해를 입게 되죠. 그럼 신문 기사에서 나와 있는데 이 이십 대 남성이 위반한 법은 무엇입니까? 네 글자죠? 저작권법입니다. 자, 이렇게 이십 대 남성같이 저작권법을 위반한 사람이 많아지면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영화 제작사는 돈을 벌지 못해서 망하게 될 겁니다. 그리고 이런 사람들이 많아지게 되면 영화 제작사에서는 영화를 새로 만들지 못하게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법을 지켜야 하는 까닭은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주게 되고요. 다른 사람의 권리를 침해하고 사람들 간의 갈등을 유발하기 때문에 법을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법을 지키지 않아서 발생할 수 있는 문제점은 무엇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 백이십사 쪽입니다. 이 그림은 어떤 장면인가요? 보니까 빨간색 자동차를 주차를 하고 있는데 그 뒤에 주정차 금지라고 써있죠. 네. 주차나 정차를 하면 안 되는 곳에 잠깐 주차하는 것인데 괜찮겠지 하고 네, 도로에 차를 주차하고 지금 어디론가 가려고 하는 모습입니다. 네. 오른쪽에 보면은 네, 뒤에 차들이 가지 못하고 빵빵 하면서 네, 많이 지금 화가 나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그래서 이 장면은 어떤 사람이 주차 금지 구역에 불법 주차를 해서 길이 막히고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는 장면입니다. 이런 불법 주차를 하게 되면 지금 오른쪽 그림처럼 단순히 차가 막히는 거 말고 또 어떤 일이 생길 수 있을까요? 자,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음, 다 생각했습니까? 네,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선생님이 생각한 거는 네, 자동차 사고가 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위급한 상황이 생겼을 때 네, 불이 났다라거나 응급 환자가 생겼을 때 구급차나 소방차가 출동을 해야 되는데 이 불법 주정차가 한 차가 방해가 돼서 제대로 된 구조 활동을 못할 수도 있습니다. 물론 주차를 처음에 불법 주차를 했을 때 이런 일이 생길 거라고 생각하진 않았겠지만 이런 일이 생길 수도 있겠지요. 네, 두 번째 그림입니다. 자, 이 그림은 어떤 장면인가요? 그림을 한번 잘 보세요. 담에 쓰레기를 버리지 마시오 라고 써 있고요. 쓰레기를 버리는 여자 머리가 좌우로 이렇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네, 살펴본다는 뜻이에요. 몰래 버린다는 거죠. 쓰레기를 버리지 말라고 써있는 어느 집 담에 쓰레기를 몰래 버리고 있습니다. 쓰레기를 함부로 버리면 어떤 문제가 생길지 상상해보고 이어지는 장면을 교과서에 그려보세요. 그림을 그리는 것이 어려운 친구들은 글로 써도 됩니다. 영상을 잠시 멈추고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을 멈추세요.
네, 다 그렸나요? 또는 다 썼습니까? 네, 선생님은 네, 이렇게 네 가지를 이어지는 장면으로 상상해 봤습니다. 집주인이 쓰레기 냄새 등으로 힘들고 괴로워하는 장면. 네, 집주인에게 스트레스를 주고 피해를 주고 있죠. 그래서 집주인이 경찰서에 신고를 하는 장면. 그리고 또 여기를 지나다니는 사람들이 있겠죠. 길이니까 이 골목을 지나가는 사람들이 쓰레기 더미 때문에 불쾌해하면서 지나가는 장면. 그리고 몰래 버린 사람이 네, 걸려서 벌금 등의 처벌을 받는 장면 등 네, 이런 네 가지 정도가 선생님이 생각한 거 있습니다. 여러분들하고 네, 선생님 생각한 거하고 비슷한 게 있는지 네, 한번 보세요. 교과서 백이십오 쪽 탐구활동을 하겠습니다. 법을 지키지 않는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지 생각을 해보는 것인데요. 첫 번째 문제는 법을 지키지 않으면 일어날 수 있는 일을 알맞게 연결하는 겁니다. 지금 세 사람이 법을 지키지 않는 상황 세 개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오른쪽에 이 왼쪽의 일로 일어날 수 있는 일이 오른쪽에 있는데 이거를 알맞게 연결해 보면 되는 겁니다. 그럼 상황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휴가철이 되니 근처 공원에서 술을 마시고 밤늦게 소란을 피우는 사람들이 많아졌어요. 네, 밤늦게 술 먹고 소란을 피우는 사람들이 많아지면 네, 시끄러워서 잠을 자기도 힘들고 또 조용히 하라고 얘기하는 과정에서 서로 싸움이 날 수도 있습니다. 네, 주민들이 소음 때문에 잠을 자지 못하고 떠드는 사람들에게 항의하는 과정에서 다툼이 생길 수 있겠죠. 자, 두 번째, 버스에서 다른 사람이 실수로 두, 두고 내린 지갑을 그냥 가져가는 사람도 있어요. 네, 잃어버린 지갑을 가져가서 자신이 쓰게 되면 여러분 이것도 법을 어기는 겁니다. 네, 지갑을 잃어버린 사람은 경제적 손해를 보게 되겠죠. 그 안에 돈도 있었을 것이고요. 또 지갑도 새로 사야 되고요. 그리고 또 그 안에 신분증이나 신용카드 같은 것들도 들어있으니까 중요한 개인정보가 유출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의 물건을 이렇게 습득을 하게 되면은 주었다고 해서 자기가 가지면 안 되고요. 경찰서 같은 곳에 가져다 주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여학생이 얘기하고 있네요. 요즘 학교 앞 도로에서 학생들이 무단횡단하는 것을 자주 봤어요 했습니다. 이런, 절대 이런 일이 있으면 안 되죠. 도로를 횡단할 때는 보행자, 즉 사람이 도로를 횡단할 때는 횡단보도로 건너야 되고요. 그 다음에 신호등이 있으면 신호를 지켜서 해야 됩니다. 자, 그렇지 않으면 어떤 결과가 생기죠? 그렇죠. 사고가 나서 치료를 받거나 사고를 처리하는 데 큰 비용이 들 수도 있고요. 네, 차하고 사람하고 부딪히면 잘못하면 목숨을 잃을 수도 있지요. 이렇게 큰 문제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법을 지키지 않으면 작은 문제에서부터 생명을 잃을 수 있는 아주 큰 문제까지 여러 가지 나쁜 일이 생길 수 있으니까 법을 꼭 지켜야겠습니다. 자, 두 번째, 우리 생활에서 법을 잘 지키지 않는 사례를 더 찾아보고 이렇게 법을 지키지 않았을 때 어떤 문제가 생길 수 있는지 적어보세요 했습니다. 책에는 발표해보자라고 되어 있는데 네, 적어보는 게 좋겠습니다. 인터넷 등을 여러분들 검색해서 적으면 될 것 같아요. 영상을 잠깐 멈추고 하도록 하십시오. 다 했습니까? 네, 선생님은 두 가지를 생각해 봤습니다. 가게에서 물건을 훔치는 사람들 때문에 가게 주인이 경제적으로 손해를 입게 되는 경우가 있겠죠. 또 교통신호를 지키지 않아서 자동차끼리 부딪히는 교통사고가 날 수도 있을 겁니다.